이 회전체에서 좀 어려운 문제인데 뭐냐면 보통은 이렇게 회전체 만들 때 회전축에 대해서 한쪽에만 이렇게 그림을 주거든. 그 얘를 이제 돌리라고 하는데 그게 양쪽에 그림이 있어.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지금 여기 있는 작은 삼각형 얘가 얘만 봤을 때 얘가 돌아가면은 이렇게 작은 원뿔이 나올 거야. 맞죠? 근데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큰 삼각형 있죠? 얘를 갖다 돌리면은 이쪽으로 요렇게 요런 큰 원뿔이 되겠지. 근데 이렇게 하면은 큰 원뿔이 작은 원뿔을 포함해 버리니까 더 이상 안에 있는 빨간색 원뿔은 보이지 않을 거야. 그러니까 얘는 무시해도 된다는 얘기지. 그럼 따라서 지금 얘를 돌렸을 때 나오는 회전체는 요런 큰 원뿔이 될 거고요. 얘가 지금 회전축을 포함하는 평면으로 자른다. 그러니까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자르겠다는 얘기야. 그럼 세로 방향으로 자르면은 단면은 단면은 원래 있던 요 녀석, 요 녀석을 그대로 이렇게 복사한 요런 형태가 되겠지. 됐나? 요게 바로 단면이 될 거고요. 얘 넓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도 십일이니까 밑면의 길이는 이십이가 되고요. 높이는 십이니까 이십이 곱하기 십 해주고 나누기 이 해주면은 백십이 정답이 되겠네요.